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서부지방법원 이천이십이 타경 오만 삼천오백구십삼 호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연희동 백삼십이 번지 오십칠 호 삼 층 제삼백일 호 전용면적 이십일 점 삼구 평, 대지권 이십이 점 영이 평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오억 삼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삼억 이천백구십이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연희동, 연희동주민센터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다세대주택 및 아파트, 근린생활시설, 공공시설 및 교육시설, 공원 등이 혼재된 주거지대로 본건 북측으로 연희로 이십구 길, 남동측으로 연희로와 각각 접하여 제반 차량의 진출입이 용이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삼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, 슬래브 위 아스팔트 싱글, 삼 층 다세대주택 이백이 동 건물 내 삼 층 제삼백일 호로서 외벽은 벽돌 쌓기 및 몰타리, 페인팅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세 개, 주방 겸 식당, 거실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 설비 및 개별 난방 설비, 주차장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내 대체로 완경사 사다리형 토지 위에 다세대 주택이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